안녕하세요. 저는 일 급 비밀 뭐지? 요화 찍을게요. 요입니다. 제, <clears throat> 제 음악 시간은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유의한 곳이었다. 조용하고 쾌적하고 무엇보다 와이파이도 잘 터진다. 학교에서 와이파이가 세 개 칸이라니 이런 영광이 또 어디 있겠어. 유치한 교무실과 아래로 인접해서 그런 건지도 모르겠다. 혜진이 손가락이 건반 위에서 화려하게 움직이고 있었다. 대화가 다가왔기 때문인지 그는 음악실에 거의 상주하고 있었다. 그리고 그를 따라갔던 나도 심심할 때마다 음, 음악실에 얼굴을 비췄다. 비극적 한가하지. 때 되면 여전히 가겠지. 이미 일 등 될 만큼은 하고 있는데. 혜진이 깊은 한숨을 내쉬고 있는 다시 아빠 쪽으로 고개를 돌렸다. 저러면서 내가 진짜 가겠다고 예언하면 아쉬워할 거면서. 처음에는 신경적인 표정을 지으면서 질색하던 혜진도 이제는 포기한 듯했다. 방해 안 되게 조용히 있을게. 어라? 내 존재만이라도 설레? 보여줄 리가 없잖아. 난 행복하고 웬만한 더치 라이프가 하고 싶다고. 그리고 그 학교에서 누리는 인기맛이 또 잊고 싶진 않아. 여자라면 우주를 정복할 정도의 욕심과 패기는 있어야 하지 않겠어? 그리고 나 네 연주 좋아하거든? 듣기 있으면 좋아. 혜진은 투척거리며 얼굴을 붉혔다. 고개를 돌려서 잘 보이진 않지만 머리 사이로 보이는 귀가 붉은색이었다. 뭐라고 해야지? 부끄러워서 그래? 일 것 같아요. 아니네. 내가 한 말에 행복했구나. 감동했구나. 귀여워라. 혜진의 하얀 건반 위에 멈춰있던 손을 다시 움직였다. 미간은 잔뜩 조, 신, 신경적인 표정으로 연주할 거라는 믿을 수 없는 정도로 달콤한 선율이 흘러나오기 시작했다. 누가 우리 학교 피아노 선생님 아니랄까봐 엄청 잘 치네? 좋네. 이러니 저러니 해도 나는 혜진의 연주를 좋아했다. 클래식에 대한 깊은 조예는 없지만 피부도 느껴지는 게 있었다. 나 같은 문외하도 서혜진의 연주를 할 걸 들었을 때 소름이 돋는 정도는 였네. 아마 전문가들은, 전문가들은 더 하겠지? 인터뷰를 준비하던 중 클래식 잡지에서 그에 대한 기사를 읽는 적이 있었다. 그 찬 분이었지. 뭐라고 적혀있었더라? 피아노 사랑받는 소녀라고 했던가? <clears throat> 서혜진이 들었던 있는 대로 인생을 구겼을 것 같은 명칭이었다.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은데. 피아노를 치고 있는 혜진이 볼 때면 그것만큼 어울리는 표현이 없었다. 에스엔에스로 판도라의 업데이트 소식을 확인하던 나는 익숙한 멜로디에 고개를 돌렸다. 아, 이 노래 내가 좋아하는 곡이었다. 제목도 작곡가도 모르는 곡이었지만 혜진이 자주 치는 연주곡 중 하나였다. 살짝 턱이 긴 채 노래를 감상하다 문득 혜진과 눈이 마주쳤다. 연주가 멈췄다. 전자기 내려 제 음악 시간은 숨소리 되는 정도로 조용했다. 방금 뭐지? 눈이 맞춘 순간 두 사이에 흘렀던 묘한 기류가 신경 쓰였다. 확실하게 설명할 수 없는 느낌이었다. 지금 눈이 피한 것도 좀 이상하지? 계속 보고 있는 것도 이상하고 뭘 해도 이상한 상황이어서 나는 조금 당황하고 있었다. 나를 바라보는 혜진의 눈가가 어쩐지 부끄러운 것 같기도 했다. 어?
좋아하는 곡이라서. 네가 치는 거 몇 번 듣는데 그때마다 집중하게 되더라고. 응, 제목은 모르는데 좋아. 혜진의 피아노 너머로 나를 바라보는 게 느껴졌다. 상냥한 부연 설명하는 건 없었지만 나는 그거로도 충분히 만족했다. 아, 그렇구나. 이러는 게 수진이 씨 친절하는 거 있어서 눈치채고 있었으니까. 클래식도 나쁘지 않네. 이 사람 나랑 코드가 맞나 봐. 혜진은 내 쪽을 향해 턱을 까딱였다. 사람이 너무 완벽하면 재수 없는 거야. 나처럼 잡는 사람이 성격까지 온순하고 조용해봐. 세상이 너무 불평하잖아. 왜 그래? 표정이 그 모양인데? 나도 알아. 나는 그를 향해 뻔뻔한 미소를 지었다. 좋지 않지. 나보다 조, 나쁘면 사람이야? 혜진이 골치 아프다는 듯이 손바닥으로 관장 노래를 집어했다. 속아? 난 너한테 거짓말한 적 없는데? 너 나랑 일 대일로 만난 적 없잖아. 반선무에서 인터뷰 때는 빼고. 우빈이랑 같은 반이라서 지나치는 거 본 거 빼고는 마주친 건 없는 것 같은데? 응, 우리 우빈이. 우빈이 이름 말하는 목소리 어쩐지 불쾌함이 서로 있는 것 같았다. 둘이 사이가 안 좋은가? 어렸을 때부터 친구였거든. 단짝 친구. 아니, 거의 가족 수준이지. 모르는 게 더 이상하지 않을까? 우빈이랑 알고 지난 게 몇 년인데. 어쨌든 우비, 우리 우빈한테 잘해줘. 괜히 틱틱대지 말고. 또 못된 소리는 한다. 같은 반인데 친한 게 좋으면 좋잖아. 혜진이 쓸쓸하게 대답하더니 고개를 돌려보였다. 왜 삐지고 그래? 자리에서 일어난 나는 피아노 의자 쪽으로 걸어갔다. 으차. 그리고 흐트러진 악보를 정리하던 혜진 옆에 덧앉았다. 답사실 내 적은 혜진을 놀라서 옆을 피하는 사이 나는 건반에 차지했다. 응, 헤. 건반 관리를 잘했는지 매끈하고 부드럽다. 예전에 피아노 배웠는데 안 맞아서 그만뒀어.
그래도 체일까지는 배웠어. 아빠는 거기까지 하겠다 약속했거든. 집에서 피아노를 치는 딸의 모습을 보는 게 아빠의 로망 중 하나였던 모양이었다. 아빠의 피아노보다는 엄마의 치킨 배우가 내 저승이 더 맞아서 물을 건너가긴 했지만 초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머리도 짧고 남자 같은 모습이었다. 피아노 치는 애들은 돈장하게 했지만 내가 자, 잘하는 거 따로 있으니까. 오랜만에 이것만 누르니까 재밌네. 나도 알거든. 이렇게 비싼 장난감이 어딨어. 천천히 간만에 눌러보던 나는 머릿속에 떠오르는 익숙한 음을 눌렀다. 이건가? 아닌데? 이건가? 어라? 뭔가 이상한데. 나는 신이 나서 보는 건지 누르면 누를수록 이상해서 기분 좋았다. 내가 다음 건반 누르던 찰나였다. 혜진의 커다란 손이 내 손을 감쌌다. 어? 그러더니 우리는 단호하는 것처럼 절식을 내 손에 얹었다. 이렇게? 어릴 때 피아노 선생님이 해주는 것과 방식이 비슷했지만 상대의 해진해나가는 손이 통해 정해진 느낌이 전혀 달랐다. 무료 렌, 렌스 받는 거 좋은데 기분이 좀 이상해. 그 정도로 이상했어? 혜진을 위해서 가만히 눌렀다. 아, 내가 생각하던 바로 그 음이었다. 근데 있잖아. 방금 네가 아셨던 첫방 노래 판도라 이번 타이코글이잖아. 알고 있었지? 내가 여러 여기서 몇 번 들어줬잖아. 어서이지? 아는 척하더니 기억하고 있었네. 음, 음, 끝.